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오빠. 완배.
필.
오빠. 아, 씨발, 맞춰. 중계 바로 앞에 있어. 센, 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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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이. 나이스.
어디야?
라스트, 그거, 큰문 아니면은 그걸걸?
얘 필, 얘 필.
절대,
설대, 삼거리. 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나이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누가 칼이었다고?
오빠. 실각, 아, 씨발, 뭔 소리야. 뚝방스나 조심.
아!
뭔 망통이야. 아, 진짜. 냄새 너무
올려줄게, 올려줄게. 방 나왔어. 올라와봐.
없어, 정면.
나와요.
뚜껑 조심해.
나와요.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만 빡사야, 씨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한테만 씨발 존나 열심히 하네. 삼거리, 삼거리 스나.
큰문, 큰문, 큰문.
어이, 너 큰, 아, 야, 아, 씨발.
와, 폭, 폭, 폭. 와.
실패.
오빠 차례.
블루팀 승리.
브리핑, 씨발. 누가 브리핑 그랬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작은 문에서 폭 날라왔구만, 씨. 맞자 뺐다. 빠지고.
나와요.
나 박나씨.
와, 씨발. 아, 정면 셋이었어?
아이씨.
도박, 도박, 뚜껑 스나. 밑에 하나 있다.
아이씨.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럭셔리 개더럽다, 원래.
아니, 럭셔리 원래 더러워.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우, 씨발, 내 쓰나.
아니. 현영이 자꾸 말하기 좀 그런데, 럭셔리 존나 더러워. 방.
맞다.
반해버렸어.
와, 질렀다. 아, 질른 거래. 방합 쓰나. 다 쓰나구나, 이제.
반해버렸어.
마차. 나이스. 얘 방합이었어.
어.
방합 클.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 <laughs> 나이스.
미션 성공.
잘해.
레드팀 승리.
지금 형 박사만 잘해. 그죠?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오케이.
이 내가 아니. 실각. 아이, 씨발 새끼들 진짜 존나 족같게 하네.
올려줄게, 올려줄게.
방포. 생길도 있다. 야, 나 이거 나갔다 하면 나 그것 좀, 영친 좀 해줘.
다 왔다.
나 호스냐?
아니야. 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영친 부탁드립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잘해.
실각.
성화이. 내가 질러줘야 되는데, 이거.
나와요.
맞춰.
뚜껑?
완배.
럭셔리, 럭셔리 쪽문 필.
완배.
아, 완배도, 아, 적배. 58.
나와요.
58이야. 쪽문 필에,
완배야?
와, 적배 있었어. 네. 나이스, 필당. 마차, 나이스.
맞췄다. 3.
오박디, 오박디. 상거리, 상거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laughs> 아니, 어차피 필이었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형 나왔다 왔네.
영친 해줘.
아, 럽샷, 오빠. 마차 둘. 뚝방 하나에 마차 둘.
아,
아, 씨발, 럽샷 진짜. 마차.
필, 오시리스 필.
정면 둘, 정면 둘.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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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아, 여기 둘.
마차 둘이라니까.
얘 필, 얘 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소리. 필 다운이야.
나와요.
엇박이다.
리벤지 샷.
오, 잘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그래, 700레벨이면 저 정도는 해야지.
쫑문이 못하긴 한다.
오케이.
반해버렸어.
아, 월박.
골목 있어, 골목 있어. 오시리스 P3.
아, 월박. 개구치.
60몇이야, 오시리스.
아, 삼순아, 족간에 개구 조심. 개구 낙하.
아씨.
아,
다운이야?
아, 다운. 개구 하나 더 조심.
얘, 센이야?
정, 정면, 정면.
얘 60, 60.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뒤치 가지.
폭 있어? 폭 있어?
예, 속 모르겠다.
여기 이 자리 괜찮지? 뒤에서 칼빵하면 존나 웃기겠다.
내가 낚시해볼까? 우리 팀 완배라고?
아, 하지마, 하지마. 시간 써도 돼?
그럼 어떡해?
좀 방일 것 같은데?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설대, 설대, 설대인, 설대인. 설한다, 설한다, 설하겠다. 돈다, 얘도 돈다. 나갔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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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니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이긴 거야? 어, 게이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뭐야, 잘한 거야? <laughs>
아, 야, 씨발, 누가 길 막히냐.
미안해.
야, 개구 조심.
개구 떼고 있어. 개구 있다, 개구 있다. 통 안 맞았어?
아, 대박. 개구 낙하, 개구 낙하. 마차, 마차, 마차.
나 비일인데.
마차 둘, 마차 둘. 설대 하나 들어가지 않았냐?
큰문이.
중계 다운. 라스트 마차.
아, 오빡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중계 좀. 오빡에서. 오빡, 오빡.
반해버렸어.
넘어갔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반해버렸어.
큰문 사운드.
비일인 거 아나 보다.
나와요.
아, 믿어. 빌립, 한 발.
한 발 셌다. 한 발 더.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미안. 화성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부캐로 안 오냐고. 실각 좀. 부스팅. 아, 이거, 방만 먹고 싶은데. 오시리스, 오시리스, 60, 56. 아, 이게 맞네.
개구?
아니, 이거, 아, 애매해, 씨. 아, 나 투정 들래. 꺼져. 삼산데 내가 뭐 해야 돼? 아, 씨. 방 먹기.
잘 안 줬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얘네 부팅하냐?
부팅했어요, 방금.
반해버렸어.
실각.
롱들, 롱들.
오빡 다운. 실각.
리벤지 샷.
아, 럽샷. 이거.
와, 개입이다.
미션 성공.
미안해.
블루팀 승리.
영주야.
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라플 있다.
드랍장.
나이스.
뒷부. 어디야, 방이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복귀 하면 더, 복귀 하면 더.
오야지, 솔빈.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디가?
가게?